다음 소식입니다. 전북 11개 시군의회가 국외 출장비 부풀리기 의혹 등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죠. 하지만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아 유권자 알 권리를 침해한다는 지적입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해 전국 지방의회 국외 출장을 점검했습니다. 항공권을 조작해 더 많은 경비를 타내거나 술과 화투 등을 구매한 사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의회 국외 출장은 대부분이 관련 규정을 위반하고 허위로 비용을 청구하는 등 심각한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권익위는 경찰에 일부 의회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지만 명단을 밝히진 않았습니다. 전북에서도 몇몇 의회에 대한 수사 사실만 알려졌는데 시민단체가 권익위와 행정소송 과정에서 수사 의뢰 명단을 확보해 공개했습니다. 점검 결과 발표 8달 만입니다. 이 자료를 분석하면 전북 15개 지방의회 가운데 전북도와 전주시, 익산시, 군산시, 임실군의회 등 11곳에 대한 수사 의뢰가 이뤄졌습니다. 경찰은 해당 국외 출장 42건을 수사 중이며 의회 공무원과 여행사 관계자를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의회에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여전히 알 수 없는 상황. 권익위가 세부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있고 의회도 쉬쉬하기 때문입니다.
유권자들이잖아요. 국민들은. 의원들이 잘못을 저질렀다면 국민들의 평가를 받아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이 평가 자체를 할 수 없도록 정보를 비공개하는 거는 너무 과도한 처분이고.
외유성 논란에 이어 예산 부정집행 의혹까지 나오며 사실상 국외 출장 무용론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